배우는 거야. 그래서 30일 동안 있으면은 한 2, 3일 만에 끝나, 수학은. 제일 큰 문제는 무슨 과목이냐? 국어. 국어. 그 뜻이 맞아, 이 개새끼야. 저거 씨발 이게 무슨 어? 옛날엔 현대사가 있었어요. 전두환은 개새끼야 뭐부터 시작해서 정치 얘기 나오고 수능 출제 마감일까지도 막 못해요. 결국에는 대통합은 안 이루어지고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정말로 그런 게 많았어요. 이해가 안 가시겠지만 그럽니다. 자, 여기서 질문. 그러면 형님 얼마 줄까요?
다 합쳐서
수능 출제위원들은 얼마 받을까요? 일당 30만 원입니다. 하루에 30만 원. 약 한 달 정도 있거든요. 좀 짧게 있는 사람은, 좀 오래 있는 분은 45일입니다. 왜 45일 다르냐면 두 번째 출제는 어느 정도 메이드 된 상태에서 그분들이 들어오는 거거든. 그러니까 수학강사들은 이틀 일하고선 이틀도 아니야. 솔직히 말하면 오셨습니까? 이거밖에 안 해. 그러고 나머지 29일 동안 족구하고 놀고 그러는 거야. 그러고서 1,000만 원 넘게 받아가는 거야. 여기서 질문. 그러면 그 시험지는 어디서 인쇄를 할까요?
돈 찍는
돈 찍는 얘기했구나. 조폐공사에서 찍습니다. 그럼 이거 배달은 누가 할까요? 여기는 그냥 괜찮잖아, 그치? 여기는 뭐 그냥 고속도로 타고 오면 되잖아. 제주도는 그럼 어떻게 갈까요? 어? 비행기요? 비행기 못 갑니다. 비행기를 타는 순간 엑스레이 검사를 하죠. 엑스레이 검사를 하죠. 엑스레이 검사를 하게 되면 다 보여요, 시험지가. 시험지가 비칩니다. 여러분도 한번 저기 비행기 타면서 수화물 이렇게 보세요. 내 가방에 뭘 넣었는지 다 보여요. 그러니까 시험지 글자도 다 알 수 있어. 그래서 유출될 수 있어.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배로 갑니다. 야, 그 배로 가는 거 보고 내가 깜짝 놀랐어요. 배로 갑니다. 얼마나 대단합니까? 이것들 대학도 못 갈 건데 막 공부도 못하는 새끼들 막 그러면서도 이렇게 혼내놓고서도 국가에서는 야, 니들은 오래 막 야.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평생에 한 번 있는 국가적인 행사입니다. 여러분들 기억할 게, 우리 공무원도 되게 시험 많이 보고 하죠. 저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공무원들 시험 보는 게 얼마나 처절하냐면요. 저 뒤에 양동이를 하나 놔두고 급하시면 거기다 싸세요야. 남자애들 여자애들 시험 보는데도 급하시면 거기다 싸시라는 거야. 우산 피고.
장우산 두 개인가 있어. 그거 피고선 자기 소변 보면 돼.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만약에 네가 수능 보다가 배가 너무 아파. 선생님 화장실이요 그러면 손잡고 같이 가줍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무슨 상황이 생겼다고 애가 또 거기서 무슨 안 좋, 물론 네가 뭐 컨닝한다 이거보다는 너의 안전을 위해서 그러는 거야. 다른 사람이 문 앞에서 기다려주고 문 앞, 이렇게 다 해줘. 그리고 다시 와서 안정 취할 때까지 시간 또 준 다음에 시험 보라고 그래. 전 세계 그런 거 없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권리입니다. 거듭 얘기지만 내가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거 여러분 권리야. 그러니까 공부 하고 싶은 만큼 하세요. 그러니까 막 좋은 거 하지 마세요. 맛 없는 것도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햄버거 먹을 때 양배추하고 토마토 있으면 솔직히 그것만 있으면 좀 안 먹게 되지. 진짜 피클만 있고. 어우 야. 근데 그거 없으면 맛없어요. 적당히 햄버거가 섞여 있어야지 먹을 만한 거지. 햄버거 패티만 들어있으면 어우 야. 그래 좋아요. 그래서 61번 갈게요. 자, 하자 있는 애들입니다. 로그 3에 x 플러스 4. 로그 3에 x 마이너스 4 equal 로그 9에 x 플러스 2. 로그 9에 x 플러스 2입니다. 우선 첫 번째 할 때 뭐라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밑수, 밑수, 양수 맞네요. 누구 보라고요? x 마이너스 4가 양수고요. x 플러스 2가 양수래요. 당연히 그러면 x는 4보다 크다, x는 마이너스 2보다 크다, 두 개 합친 게 x는 4보다 큰 게 답이죠. 그렇죠? 그 다음 두 번째, 선생님 밑이 틀린데요? 예, 밑이 틀리니까 밑이 맞춰줘야죠. 그럼 선생님 얘를 갖다가 아니야. 이제 방정식 풀 때는 작은 쪽까지 마시고 큰 쪽으로 맞춰주세요. 여기가 9가 되고 싶어요. 3인데 9가 됐어. 뭐 해준 거야? 3인데 9가 됐어. 얼마 뭐 해준 거야? 제곱. 그럼 여기도 제곱 슬쩍 붙여주면 되는 거야. 같이 제곱으로 올라옵니다. 로그 9, 로그 9 똑같습니다. 그럼 얘는 x의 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6 equal x 플러스 2가 되고 좌변 넘어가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9x 마이너스 2 플러스 14는 0 되겠죠. 더했더니 마이너스 9 곱했더니 14는 27 나오네요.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7이 0 되죠. 근데 x의 값은 7과 2인데 문제는 4보다 크다고 그랬죠. 답은 그래서 7 이거 하나가 되는 거예요. 네, 다시 얘기하지만 이게 하자예요. 그래서 애들 2, 7 두 개 써놓은 애들 되게 많아요. 그리고 되게 문제는 뭐냐면 모의고사나 학교 시험 때 모든 근의 합을 구하세요. 두 근의 합 9 이러면 망하는 거야. 아 진짜 많이 봤어. 많이 그렇게 내봤지 옛날에. 그래서 그렇게 당하는 거 보고선 요즘에는 이렇게 함정은 안 되는데 그렇게 낚이는 걸 원해요. 그러지 않으면 변별력이 안 생기거든. 형님 수능은 내가 얘기해. 학교 시험은 너희들한테 100점 맞으라고 내는 시험일까? 아니에요. 여러분들 학교 시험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는 게 학교 시험 못 보면 다 학원 탓하잖아 <laughs> 엄마들이.
그쵸? 학교 시험 못 보면 학원 옮겨볼까? <laughs> 엄마가 이제 조심스레. 근데 아니 그걸 내가 뭐라는 게 아니라 학교 선생님들 시험을 다 맞으라고 낸 시험일까? 그럼 자기가 가르친 문제를 내야 되잖아. 자기가 안 가르친 문제를 낸다고. 좀 미안한 얘기. 반대로 얘기해. 수능은 그럼 다 맞으라고 내는 문제일까요? 다 맞지 말라고 내는 문제일까요? 윤희. 수능 문제는 원칙상으로는 다 맞을 수 있게 내야 되는 문제예요. 학교 시험은 다 맞지 못하게 내는 문제예요. 시험의 취지가 틀려요. 여러분들 혹시 그런 시험 알아요? 공무원 시험? 내가 아까 잠깐 얘기했죠. 공무원 시험 나중에 여러분들 볼 수 있어서 지금도 봐도 돼요. 응? 9급은 무학력이야. 학력이 없어도 돼. 초등학교만 졸업하면 돼. 7급은 고졸이야. 7급 시험 보고 싶으면 고졸만 되면은 시험 볼 수 있는 거야. 저는 이거 공무원, 아빠 엄마 공무원이신 분. 아빠 엄마한테 물어보세요. 9급 공무원은요, 초졸만 되면 시험 볼 수 있어요. 8급이라는 건 진급하면 더 올라가. 짝수는 진급하는 거야. 시험을 볼 수 있는 건 7급이야. 7급은 뭐예요? 고졸입니다. 고졸. 그럼 9급하고 7급 별 차이 없네요. 요번에 충주시 걔 때문에 나와서 다행인데 여러분 이거 15년 걸립니다. 15년. 9급으로 입사해가지고 15년 동안 졸라게 열심히 일하면 그 다음 7급 되는 거예요. 이게요, 여러분들 고졸과 일반 사람들의 차이점이야. 그럼 여러분 질문. 7급 다음에 6급 있고 5급이 있잖아. 그치? 5급, 3급, 1급인데 1급은 장관, 차관이야. 거의 임명직이야. 됐어요? 3급은 여러분들이 올라갈 수 있는 최대치야. 일반 공무원으로. 됐어요? 2급도 가끔 되긴 돼. 근데 이제 그거는 이제 잘리기 좋은 위치지. 장관이 뭐 했다 그러면 같이 이렇게 수갑 채고 제가요 막 이러고. 5급은 대졸입니다. 대졸. 대졸자만 지원이 가능해요. 아, 여기서 질문. 그러면 여기서 이거 진급하는데 형님 몇 년 걸릴까?
잠시만.
15년. 그래서 여러분들 아는 게 뭐냐면 주민센터 가잖아? 그럼 주민센터 장 본 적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 끝에 할아버지 앉아 막 이러고 있는 분이 있어. 그게 5급이야. 그 사람이 5급이야. 내일 모레 정년퇴직하실 분. 25, 30살에 보통 이제 와가지고 30년 일하고 이제 아유 내 인생 뭐 있어 이렇게 퇴직하실 분. 근데 대졸하면 그 시험을 볼 수가 있는 거야.
연봉 자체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저 뒷자리에서 일하는 거예요. 이거 앞에 보면 우리 주민 혹시 저기 민증 만들었어요? 빨리 만들으세요. 나중에 벌금 내니까. 민증 만들 때 막 손가락이 뒤집어서 좀 똑바로 돌리세요. 막. 우리 구급 누나 됐어요? 구급 언니. 친절하지만 어쨌든 손가락 막 비트는 누나. 그래서 그리고 옆에 이제 공익한테 야, 그 뽑아와! 그러면 막 네! 그래서 뽑아오고 공익한테 유일하게 화풀이 할 수 있는 사람. 7급부터는 잘 안 보여요. 보통 이제 2층이나 이런 데 가면 지적과 이런 데 가서 좀 해주세요. 아, 예, 기다리세요. 좀 여유 있는 분. 나중에 주민센터 가면 조금 여유 있는 분이 있어요. 짬밥 좀 되고. 그런 거야. 5급 쫙. 형님, 공무원을 하도 대조를 해야 돼. 그럼 이건 학력이 제한 없으니까 뭐 대학교만 졸업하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 이제 여기다 이제 자격증을 따거나 뭐나 하면 조금 진급이 좋죠. 그래서 옛날에 약간 문제는 됐지만 문재인 대통령 아들이 뭐 귀걸이를 하고 뭐 시험을 봤는데 붙었다? 5급. 그게 5급인 거야. 그래서 막 욕한 이유가 그거야. 누구는 30년 걸려야 겨우 되는 5급을 뭐 그런 거를 뭐 모르겠어요. 하여튼 어쨌든 그건 대졸 이상이면 지원이 가능하고 시험 봐서 붙을 수가 있는 거야. 15년이야, 15년. 근데 내가 이 문제를 풀면서 왜 얘기를 하냐. 혹시 여기 이제 이공계로 이제 5급 시험 보는 사람이 있잖아요. 이거는 소방공무원도 포함이야. 소방공무원의 7급 시험도 있고요. 수학 시험을 보게 되면 가산점을 받거든요. 매년 나오는 문제다. 아, 진짜야. 혹시 할 일 없으면 공무원 하세요. 할 일 없으면 공무원 하시는데 이공계 나오면 이제 기술직 공무원이라고 따로 뽑습니다. 그러면 항상 수학 시험 문제 이거 한 번도 안 나온 적이 없어, 이 문제가. 그래서 기억을 해주시면 나중에 주워 먹기 좋을 거예요. 다시 64번 문제, 64번까지 똑같은 문제니까 안 풀고요. 오늘 어마무지한 얘기를 하나 해야 되는데 안 할 것 같네요. 66번 하고요. 오늘 66번까지만 하고 끝낼 건데 67번이 요게 안 할게요. 아니, 우리 8시 반까지지? 할게요. 왜요? 67번이 제일 중요해. 내가 8시까지인 줄 알았어.
조기 퇴근.
어?
조기 퇴근.
조기 퇴근? 67번 빨리 끝내줄 거야. 66번 부등식이니까 풀고 67번 할게요. 로그 3에 로그 4, 로그 2x 로그 2의 x가 작습니다. 4 빼기 로그 2에 4 빼기 로그 2에 x-6을 만족시킨다. 부등식이죠? 그냥 저기서 이렇게 부등식인데 밑수가 0과 1 사이 아니면 부등호 방향 안 바뀌어요. 아니에요. 0과 1 사이면 부등호 방향 바뀔 수도 있어. 근데 그걸 억지로 바꾸려고 하지 마. 있는 그대로 푸세요. 있는 그대로 푸시라고요. 자, 갈게요. 로그 4 마음에 안 들죠? 4도 바꿔줘야죠. 로그 2에? 로그 2에 얼마? 16 이렇게 되는 거죠. 됐어요? 그 다음 진수 조건 x는 양수고요. 또 x-6도 양수. 그럼 두 개 합쳐서 x는 6보다 크다가 답이 되겠네. 형님 됐습니까? 자, 이제 풀게요. 왼쪽은 로그 2의 x 그대로고요. 작습니다. 밑이 같은 상태에서 빼기는 나누기라고 그랬네요. 나누기는 뒤에 걸 분모로 해서 로그 2에 16에 x-6 되는 거죠. 그 다음 이렇게 로그 2, 로그 2 같은 때 지워버릴게요. 됐어요? 양변에 얼마 곱할까요? 양변에 얼마 곱할까요? x-6 됐어요? 양변에 x-6 곱하면 x, x-6이 16보다 작은 거 되는 거죠? 좌변 넘어오면 x의 제곱 마이너스 6x 그 다음 마이너스 16이 0보다 작은 거죠. 왜 숫자가 이렇게 더럽지? 그러면 됐죠? 더했더니 마이너스 6, 곱했더니 마이너스 16, 8, 2. 그래서 x 플러스 8, x 마이너스 8과 x 플러스 2가 0보다 작다죠? 그럼 근의 범위는 x가 얼마부터 시작해서? 마이너스 2부터 시작해서 8 사이 라고 하면 틀린다고 그랬지? 왜? x의 값 6보다 크다고 그랬죠? 두 개 합쳐서 x의 값은 얼마부터? 6부터 시작해서 얼마까지? 8 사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랬을 때 문제는 만족시키는 x 정수들의 합을 구하랬죠? 그러면 뭐야? 뭐야? 아, 등호가 들어갔었구나. 아무도 지적을 안 해. 야, 야. 그래서 여기만 등호 들어가죠. 그럼 뭐야 여기? 7하고 8 더하는 거야? 7하고 8 더하면 얼마야? 15. 답 동그라미 1번. 맞네. 네. 아, 67번은요. 여러분들 형광펜 한 번만 밑줄 그으시고요. 형광펜으로, 형광펜 없으면 조금 예쁜 펜, 아니면 좀 색깔 있는 거로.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2차 부등식 성립 밑줄 그으세요. 그게 그냥 기본 구문이야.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2차 부등식 성립. 이게 기본 sentence야. 기본 문구야. 혹시 뭐예요, 형님 이게? 모든 실수 x에 대해 항상 성립. 2차 부등식 항상 성립. 뭐예요, 형님? 내가 왜 밑줄 그으라고 그럴까?
이거는 잘 얘기 들으세요. 수능에는 안 나요. 수능에는 안 나요. 언제 나오냐면 꼭 나오면 3월달에만 나와요. 4월달에만 나와요. 6월 이후로 나올 수가 없어요. 3월, 4월 때만 나오고요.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2차 부등식 항상 성립, 얘 말은요. 고등학교 1학년 절대 부등식이라고 배웠어요. 그런 단원이 있어. 됐어요? 절대 부등식. 됐어요? 그래서 모든 실수 x가 어떠한 값을 갖다라도 x에 1을 넣든 2를 넣든 3을 넣든 간에 항상 0보다 커야 되는, 0보다 작아야 되는 그런 부등식인 거야. 그래서 기본 sentence 잘 보세요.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를 하게 되면 무조건 2차식이죠. 그렇죠? 부등식이면 부등식 마크 몇 개 나와요, 형님? 부등식 몇 가지? 부등식이래잖아. 아, 2차 부등식이라고 됐어요? 부등식 마크 몇 개, 누님? 몇 개? 부등식 기호 몇 개 있어요?
세, 두 개.
3개? 2개?
네?
혹시 몇 개? 4개.
아, 맞지.
크다. 작다.
아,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4개가 아니라 5개예요. 하나 더 있어요.
아,
하나 더 있어요. 혹시 등식이 아니다가 부등식이지. 그래서 마지막에 0이 아니다까지. 5개야. 잘 들어봐. 2차 부등식 항상 성립은 부등호 방향이 저렇게 4개, 5개 중에 하나야. 지금 문제 보시면요. 2차 부등식 항상 써 있고요. 1번, 2번, 3번, 4번, 5번 중에 몇 번이에요? 1번, 2번, 3번, 4번 중에 몇 번, 4번, 5번 중에 몇 번이에요? 1번. 가장 기본 꼬라지가 나와요. 응? 다시 잘 들으세요. 이게 진짜로 아니 이게 이만큼씩 틀려. 이만큼씩. 그리고 왜 그런지 설명드릴 거야. 그래서 첫 번째 여러분들이 확인, 확인. 이거는 무조건 확인만 하는 거야. 확인. 문제에 영향을 주진 않아. 그래서 풀이에 영향을 주지 않아요. 특히 고3 문제는 절대 풀이를 안 줘. 근데 고1, 2 때는 풀이에 영향을 약간 줘요. 어쨌든 확인할 게 뭐냐면 첫 번째 A 값이야. A 값이야. A 값이 잘 보세요. 0보다 커야 되니까 0보다 커야 돼요. 0보다 작으니까 0보다 작아야 돼요. 그럼 언니, 자 이때는 A 값이 0보다
그건,
크거나 하면 미친놈이죠. 왜? 2차 부등식인데 같다 그러면 2차식이 아니잖아.
네,
응? 0보다 크다예요.
네.
그 다음 0보다 작다. 마지막 얘는요 무조건 답이 문제가 1밖에 없어요. 다른 숫자 내면 큰일 나. 그거 진짜로 진짜로 그거는 저기 혹시 그거 알아요? 경성 크리처의 731 부대? 아, 넷플릭스에 아직 그거 또 19금이라 못 보지 니들. 근데 오징어 게임은 다 봤잖아.
경성 크리처에 보면은 일본의 731 부대라고 있어요. 인체 막 이렇게 막 하여튼간 만약에 1 아니거나 그 새끼는 거기 보내야 돼. 아니 그냥 안 된다 소리야. 그래서 1밖에 없어. 다음 방법 됐어요? 풀이 방법은요. 풀이는 하나밖에 없어요. 판별식 D예요. 판별식 D. 판별식 D, 판별식 D, 판별식 D. 0보다 작다, 0보다 작다, 0보다 작다, 0보다 작다, 0보다 작다. 에이, 뭘 구별해요? 그래서 중요한 게 있어요. 이쪽은 등호가 두 번 다 들어가요. 등호 있는 애들만 등호 넣으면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잘 보세요. 2차식이죠. 2차 함수죠. 2차 함수인데 0보다 크다는 소리는 x축 밑으로 내려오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 소리야. 다시 2차식인데 0보다 크다는 소리는 이렇게 생겨라 이 소리야. 형님 이해됐어요? 그럼 얘가 아래로 볼록이지? 아래로 볼록이니까 A값이 무조건 양수여야 돼. 그 다음 X축과 만나면 돼, 안 돼? 안 만나. 그러니까 판별식 D는 0보다 작다가 되는 거야. 다시 두 번째 그림 볼게요. 0보다 작다고 그랬지. X축보다 아래쪽에 있으라는 소리야. 그럼 2차 함수가 X축보다 아래에 있으려고 그러면 아래로 볼록이면 안 되지. 무조건 무슨 볼록? 위로 볼록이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A값이 음수여야 돼. 그럼 X축과 안 만났지? 안 만났으니까 판별식 D는 0보다 작다야. 등호가 들어갔다는 소리는 만나도 된다 이 소리이기 때문에 판별식 D는 0보다 작거나 같다. 등호까지. 잘 들으세요. 이 문제를 갖다가 이거까지 이해해주면 고맙고요. 이해 못하면 이렇게 보세요. 기본 sentence가 뭐라고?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2차 부등식 항상 성립이야. 그리고 맨 끝에만 보세요. 부등호 마크만 보시라고. 등호 없으면 그냥 판별식 D는 0보다 작다야. 등호 있으면 판별식 D는 0보다 작거나 같다만 기억하세요. 선생님 얘는 등호가 없잖아. 그냥 판별식 D는 0보다 작다야. 등호만 기억하시라고. 그러면 올 3월달에 분명히 하나 나오거든? 올 3월달에 하나 무조건 맞는 거야. 4월달이든 3월달에 한 번 나와. 솔직히 말하면 수능에 나오는 게 아닌데 왜 내가 강조하냐. 그거 하나 틀리고 하나 맞고 가면 기분이 굉장히 달라져. 그것도 4점짜리야. 보통은 여기는 3점짜리 써있지만 이거 확인해보세요. 17번 이거 4점짜리예요. 이거 분명히 내가 이거 위치 잘못 쓴 거야. 왜냐면 17번은 4점 포지션이야. 거짓말 아니에요. 얘는 4점 포지션이라고. 4점짜리 하나 자기가 뭘 풀잖아. 그럼 사람이 부심이 생겨. 누나 옛날에 저기 그 탕후루 가게에서 그 하나 훔쳐봤을 때 막 부심 생기잖아. 내가 이거 털어봤다고. 어? <laughs> 좀 봤어요?
이야, 아, 손가락으로 안 하고 이게 있잖아, 지퍼 있잖아, 지퍼로 딱 이러고.
알아봤어.
봤지? 야, 난 저렇게 살벌한지 몰랐다.
실력이 늘었구만.
4점짜리 하나 맞으면 사람이 이 자부심이 쩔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틀리지 말라고. 번호 17번이에요. 수학 문제 17번은 무조건 4점짜리였어요. 얘 지금 이 포지션이니까 요즘 시험은 앞에 끊기고 뭐 해서 지금 죽었지? 4점짜리야. 자, 갈게요. 모든 실수 x에 대해 2차 부등식 항상 성립 이렇게 돼 있죠? 그럼 3x의 제곱. 문제 갈게요. 3x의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2배의 log 2의 n x, 그 다음 플러스 로그 2의 n이 0보다 크다. 여러분 포지션상 얘가 A고요. 이만큼이 B고요. 이만큼이 C죠? 0보다 크다죠? 0보다 크다니까 지금 얘를 따라가네? 최고차가 양수인지 보세요. 최고차 3 양수 맞네. 확인했어요. 판별식은 0보다 작다. 근데 고맙게도 여기가 작수네, 작수. 작수면 뭘 쓸 수 있어? 그렇지, 4분의 D. 4분의 D는 똑같아요. 상관없어요. 4분의 D는 B prime 제곱, 너 절반의 제곱. 어차피 마이너스가 없어도 상관없잖아. 저거 제곱할 거니까. 너 절반이니까 2 빼고 로그 2의 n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4배 로그 2의 n이 0보다 작으면 되는 거죠. 아, 선생님 잘 모르겠는데 이때는 이제 로그 2가 너무 반복되잖아. 그럼 로그 2를 잠깐 잠깐 t라고 써봐. T제곱 마이너스 3t가 0보다 작은 거지. 그죠? T 그러면 t 묶어주면 t, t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은 거지. 그럼 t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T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0부터 3까지 맞습니까? 0부터 3까지인데 이 t가 뭔데? 로그 2의 n 이렇게 되는 거지. 됐어요? 그 다음 부등호라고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이쪽부터 볼게요. 밑수, 지수, 진수, 밑, 지수, 진수, 밑, 지수, 진수. 2의 0제곱이 n. 다시 이쪽 가려. 밑, 지수, 진수, 밑, 지수, 진수. 2의 몇 제곱? 세제곱이 n 사이에 있다. 그럼 여기는 1부터 8 사이. 그래서 1부터 8 사이에 뭘 구하래? 뭐 구하래? 자연수의 개수? 자연수 n의 개수? 그러면 2, 3, 4, 5, 6, 7. 몇 개냐? 2, 3, 4, 5, 6, 7 몇 개야? 어? 손가락 세. 2, 3, 4, 5, 6, 7 몇 개예요? 6개. 됐어요? 어려워요? 손가락 세다가 손가락 이상해져요? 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나간 게 오늘 1단원이 끝났네요. 야.
그럼 고난도 기출은요. 아까 얘기했지만 한번 해보실 분들은 해보시고, 드디어 여러분들이 꿈에 기다리던 삼각함수. 너무 좋죠. 그래서 요거 먼저 체크도 안 나가요. 다음 주에 그래서 삼각함수 프린트 꼭 가져오세요. 지난번 과제. 됐어요? 과제 가져오셔야죠. 과제 프린트 못 받았어요?
대충 시작해요.
그렇지 않았죠? 이따 받아가세요. 그래서 밴드에 제가 오늘 답지는 안 올렸나 봐요. 밴드에 답지 다시 한번 올릴게요. 그래서 가지고 프린트 없으신 분 저한테 얘기하시면 제가 또 드릴게요. 그렇게 할 거고요. 너무 빨리 끝나서 혼나는 거 아니에요? 그쵸? 혼날 것 같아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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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어?
괜찮을 거예요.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누님? 숙제는 미리 말씀드릴게요. 오늘 숙제는 토요일 날 몇 가지 배운 거 테스트 할 거예요. 저한테 푼 거예요. 숫자도 안 바꾸고 똑같이 낼 거예요.
저도요.
네, 다 다시 풀어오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요거 전체 전과정 토요일 날 시험 보는데 20분 정도면 될 거예요. 어차피 미분은 어차피 미분 들어서 진도 훅 뺄 수 있는 거거든. 거기 이제 연속 끝났기 때문에 미분 앞에 도입부 금방 끝나. 그러니까 미분 진도 걱정 안 해요. 그래서 여기 오늘까지 배운 수준 됐어요? 1단원 지수함수, 로그함수까지 다 처음부터. 저랑 수업한 지 이제 3, 4주 됐나요? 3주? 어쨌든 그 기간 동안 하신 거 전체적으로 다 보겠습니다.
일요일 날 시간이에요? 일요일이 토요일,
됐어요? 네, 그러고 나서 성적이 미달하시는 분들은 핑크색 책 따로 시험 문제 낼게요.
토요일 아니에요? 12시 반. 네? 미달 뭐라고?
미달하신 분들은 이제 핑크색 책 시험을 숙제를 또 내드릴게요. 따로 깜지같이 따로 제출.
와.
너는 몇 페이지부터 몇 페이지 다시 풀어라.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하실 분 있으면 남아 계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